와, 밭이 완전히 그냥 풀밭이 됐습니다. 여기는 가지를 심어 놓은 곳인데 <laughs> 허리가 아파가지고 며칠 동안 밭에 못 와봤더니 완전히 그냥 풀밭이 됐습니다. 아이고, 가지보다 이제 풀이 더 크네요.
풀 너무 커요. 가지보다 풀 더 컸어요.
<laughs> 지금 가지보다 풀이 더 커요.
네.
와, 며칠 사이에 밭에 와봤는데 그냥 훅 커버렸어. 야, 이거 봐요. 세상에나. 이게 풀 크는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어제 좀 쳐줬던데 오늘 안 치니까 이런데 그냥 여기 옆에까지 그냥 탁 커버려요.
풀 너무 많아요. 많이 잘라주세요.
예, 자르고 이거 뭐 부직포를 덮던가 해야지. 와, 엄청나요. 금방금방 커요.
나 어제 잘랐는데 오늘 또 컸잖아요.
부직포 덮어야 돼, 그 옆에처럼.
네.
이거 잘라줄게요.
시간 없어서 우리 <laughs> 잘 관리 못했습니다. 열심히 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아유, 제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밭에 자주 못 왔습니다.
와, 오늘 햇빛 너무 세요.
예, 일주일 만에 이제 지금 좀 다리도 좀 낫고 좀 허리도 이제 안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제 밭에 나와 봤는데 완전히 풀밭이 됐습니다.
이거 풀 너무 커요.
<laughs> 와,
여기 봐요. 풀 너무 커요.
풀이 지금 이렇게 컸어요, 지금.
와, 풀 너무 많아요.
와, 네, 다 풀밭이에요.
네. 나도 안 예뻐요. 찍지 마요.
네, 너무 그러지 마요. <laughs>
저는 밭에 오면 땀 쭉쭉 떨어져요.
아, 그래서 못해요?
화장하면은 더 불편하고 눈 매워요. 그리고 화장하면 2시간 걸리잖아요.
아이고.
밭에 가기 전에 2시간 화장해야 될까요?
네. 지금 이제 여기 풀이 너무 많이 커가지고 한 1m 컸어요, 풀이 막 진짜.
네.
와, 풀이 얼마나 잘 크는지.
풀이 완전히 이게 토끼풀 막 이런 것들이 막 다 크고 막 이래가지고 억새풀도 크고, 아우, 지금 예초기로 이제 베고 있거든요.
땡! <laughs>
예초기로 베는데 한 두 고랑 하고 나면 한 30분, 40분 하고 나면은 팔이 후달거려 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요.
근육 생겼어요?
근육 생겨요.
근육?
아이고, 이거 언제 다 풀치냐?
오, 풀 너무 많아요.
예, 이거 부직포로 이렇게 딱 깔아버리면은 제일 좋은데, 이거 부직포로 까는 것도 힘들어요. 앉아가지고 하나하나 핀 꽂고 막 이래야 되기 때문에.
다 일이에요.
예. 우리는 이제 이거 농약 안 쓰고 그냥 이제 유기농으로 이제 하는 방법으로 천연 뭐 농법으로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계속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약을 웬만하면 안 쓰고 있습니다. 제초제도 안 쓰고 있고, 예, 제초제도 안 치고 이러니까 풀이 엄청 크고 있어요.
우리는 풀약 많이 안 치니까 풀 엄청 커요.
그 대신 그래서 일이 더 많아져요. 간단하게 그냥 제초제 확 뿌리면 좋은데, 그렇게 안 하고 싶어가지고,
오빠는 어려운 방법 합니다.
어려운 방법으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안 해도 힘들어줘요.
아니, 근데 약 치는 것도 힘들어. <laughs> 아유, 진짜 여기 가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초제 한번 치고 싶다. 아유.
다음에 열심히 하고 풀 다 자랄 거예요.
야, 근데 이거 풀을 쳐도 한 2주 지나면은 또 풀이 이렇게 올라와요.
오, 엄청 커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와, 완전히 풀밭 됐습니다. 예? 여보,
풀 많아요.
뱀 조심해요.
뱀? 와, 풀 이렇게 많아서 뱀.
풀 이렇게 많으면 뱀 조심해야 돼. <laughs> 여기 뱀 있어요.
오빠, 오늘 가지 좀 따가? 가지 좀 큰 거 많아요.
가지? 가지 어디 있어?
또 큰 거 엄청 많아요.
가지 큰 거 달렸다고? 벌써?
좀 따서 먹어야지. 아니면 팔아야지. 안 따면은 어떡해.
아이고, 가지가 더 크냐, 풀이 더 크냐?
풀 더 커요.
풀 더 커요?
이렇게 우리는 바이오죠. 비료.
네, 이렇게 지금 비로 찔러주고 있어요.
풀 너무 커요. 여기 봐요. 여기 벼처럼 엄청 크죠. 벼.
벼 됐어, 벼. 와,
풀 팔 수 있으면 좋겠어요.
풀 여기 잘라가지고 팔아봐요. 소한테 줘봐. 소가 1,000원씩 주고 살까?
그럴까?
<laughs> 아유,
가지 어떠세요? 좀 좋아 보이지?
가지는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는데 지금 주변에 풀도 좀 잘라줘야 되고, 이게 우리가 곁순을 많이 안 잘라줘가지고, 와, 옆으로만 지금 다 크고 있어.
가지 안 크고 <laughs>
이것도 곁순 정리해주고 수형 잡아주고 이래야 돼요. 근데 여기 왜 잎이 축 처졌지?
병이 났어.
물 부족하나?
이거 가지가 일이 엄청 많네.
술도 해야 되고.
이거 지금 또 2차 줄도 치고 또 수영도 잡아줘야 되고.
맨날 맨날 밭에서 일해야 돼요.
아유, 이거 완전히 맨날 밭에서 진짜 일을 해야 되네.
뭐 손도 따야 되고 커요.
벼순도 따야 되고 말뚝도 박아야 되고 풀도 쳐야 되고.
옆에 오빠 풀 좀 잘랐는데 많아요.
예.
아직 다 못 잘랐어요.
지금 여기 이제 이렇게 지금 풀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만큼 잘랐어요. 몇 고랑 잘랐는데, 어우, 팔이 그냥 후둥둥둥둥 합니다, 지금.
오빠 여기 가지 큰 거 있어요.
어디? 어디 있어?
따서 먹을까?
어디, 어디? 어디가 커?
여기 앞에.
아직 안 커.
이 정도 크지 뭐. 봐. 봐요.
오, 이거 크다.
이거 크고 땅에 붙으시니까
우와. 아, 이거는 따서 집에 가서 먹어도 되겠다.
봐요. 이 정도 따야죠.
아, 요거보다 조금 더 커도 돼.
그래요?
요거보단 조금 더 커야 돼. 요거 갖고 와서 집에 와서 볶아 먹어야지.
커야 돼요?
오, 예쁘네.
많아요. 지금 오빠 봐요. 이렇게 땅 안 붙으면 좀 일자하지. 그리고 땅 붙으니까 동그란색 되잖아요.
예, 돼. 가지는. 아니, 내비둬.
이것도 응?
원래 그렇게 커.
안 큰데? 이렇게 안 커요.
아, 따지 마.
응?
집에 갖고 먹으려고? 볶아 먹어, 그럼.
팔아요, 오빠. 이거 사는 사람 있어요?
안 돼. 이거는 박스로 해가지고 서울로 올려 보내야 돼. 경매시장에 보내야지. 근데 이거는 몇 개 없으니까 지금 따 먹어야 돼.
어.
따서 요만큼 수확했습니다.
지금 전체 따면은 한 박스 될까?
V. 아유, 이거 언제 따? 하루 이틀은 더 있어야 돼. 하루 정도 더 있어야 돼.
그쪽은 더 큰 거 있어요.
예. 요럴 때 좀 따서 먹으면 맛있어요. 너무 큰 거 말고.
많아요. 풀 엄청 커요.
<laughs> 풀밭이요.
와, 어떡해.
잘라야지. 지금 부지런히 자르고 있습니다.
아, 오빠, 가짜 가지.
어디?
가짜 가지 봐요.
아, 밑에? 그래도 위에 거 많이 컸네. 이게 접목한 거라서 이제.
우리 가족 오이 좀 따자. 여러분, 오이 많이 달렸어요.
오이 따러 가요?
네, 여러분 오이 보면은 웃을 거예요. <laughs>
<laughs> 오이 보면 웃을 거예요?
아, 엄청 크게 웃을 거예요. 우리 오이 엄청 대단해요.
아.
여기 이쪽도 커.
가지 큰 거 있어요?
아,
어디 있어?
이쪽 가지 큰 거 많아요. 봐요.
우와.
<laughs> 그죠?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어우.
우와.
와. 내 얼굴 정도 커요. 20cm?
예.
손한테 오빠 가지 팔고 싶으면 쉽게 해야 되는데.
괜찮아. 가지 그냥 이렇게 해서 팔았대.
동그란 거 값이 없을 거.
관계 없어요. 그냥 가지는 많이 나오기만 하면 된대.
그래요?
<laughs> 그냥 많이 나와서 따기만 하면 된대.
아니에요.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것도 있고.
여기 이거 오빠 봐요.
걔는 좀 예쁘다.
이거는 좀 이거 괜찮아요?
벌레가 먹었네.
이거는 가격 괜찮아요? <laughs>
이런 거는 뭐 그냥
고민합니다. 오, 그죠?
가격 안 좋아요.
오빠
예쁘지 않고 광택 없고 이러면 가격 안 좋아요.
여기.
따요.
오, 여기 봐요.
오.
하나. 여기 봐요. 땅 붙으니까 동그란 여기 이거 뭐지?
아. 구부러졌어.
꾸꾸루? 꾸꾸루?
구부러졌어. 구부러졌어.
꾸거러?
구부러졌어.
꾸걸어줬어요.
아.
꾸걸어줬어요. 오빠 사랑해요. 선물합니다.
자, 요거는 집에 가서 볶아 먹읍시다.
오빠 여기는 헛.
핫.
신. 사랑한 신. 오빠 볶을 볶을 볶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심 여기 볶을 볶을.
<laughs> 그게 뭐야? 볶음볶음야? 심장 볶음볶음한가?
심장에 심장 볶을. 응.
와, 가지 저쪽에도 많이 커지네, 진짜.
여기 많아요. 좀 따야 돼요.
아, 내일 와서 따야겠다.
오빠 앞에 있어요. 하나.
어디?
앞에. 그죠, 그죠?
이거?
응.
오. 이거 다 집에 갖고 와서 먹을 거야?
팔아봐요.
아니, 이렇게 해서 못 팔고 조금 더 있어야 돼.
그러면 지금 따서 먹어야지. 엄마 줘요.
아유. 으이샤.
엄마 줘요. 엄마 좋아하잖아.
아. 요거는 몇 개는 갖고 와서 먹자.
나는 요리 모르는데 가지?
그냥 엄마 가지 볶음 잘해. 그냥 기름 넣고 달달달 볶으면 돼.
볶음? 그래요?
아.
자, 가지 다 땄으니까 오이 따자.
자, 오이 따자.
네. 여기 우리 일하는 결과?
네, 일한 결과.
농사 일하는 결과. 가지, 오이 오늘 수확하고 먹어요. 가자.
네. 와, 여보, 마늘 봐.
어? 오, 마늘꽃.
와, 마늘 씨 엄청 많이 달렸다.
마늘종.
예. 우리 이거 홍산 마늘인데 씨 하려고.
와, 크다.
와,
예뻐 보이네.
예쁘다. 엄청 많이 달렸어요.
와, 잎 떨어지니까 꽃만 보여.
진짜. 씨만 있잖아.
신기해요.
야, 이거 종자하려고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건데.
오빠 좀 가까이 보세요.
이야, 꽃이 펴. 이제 꽃이 피네. 터지면서 이렇게.
그러면 망하지 않아요?
아니야. 이렇게 씨가 꽃이 펴야지 씨 있지.
아,
아직 이거 씨 없는 거야.
아,
터져야 돼. 터지면서 꽃 피거든.
그러니까?
꽃 펴야 돼. 오, 신기해.
아, 처음 봤어요.
<laughs> 여기 이제 한지역 마늘은 곧 캐야 될 것 같아요. 와, 풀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
풀 키운 거.
풀을 키우는 거야? 일단 갖다 놓고, 여기는 우리 고추밭. 아, 그나마 고추밭이 조금 밭 같네. <laughs>
여기 가지가 봉투에
가지 넣어요. 거기다 가지 넣어요.
8개 땄어요.
아, 그 정도면 돼. 볶아 먹을 만해. 갖고 와서.
오빠 볶아줄까요?
네. 엄마도 줘도.
자, 여러분, 우리 대단한 오이 밭 왔습니다.
오이 따러 갑시다. 와, 이거 오이 엄청나다.
자, 오이, 오이가, <laughs> 오이가, 오이가,
너무 작아 아니야? <laughs> 오이 신경 안 썼더니 그냥 오이가 오이가 됐어요.
오이가 노란색 되고 작고 너무 이상한 모양이 나왔죠?
저쪽에 큰 거 많아. 이쪽 쪽에. 여기는 작아.
여기는 좀 뭐가 걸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걸어야 돼요.
안 예뻐. 걸지도 못하고.
우리는 이렇게 따 버려야 돼. 이거 안 먹으면.
안 먹으면 버려야 돼.
여기 큰 오이 있으니까 오이 많이 다렸어요. 오빠 엄청 많이 넘어졌잖아. 오빠 이거 걸어야 돼.
걸어야 돼. 아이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오이밭에서 일하다가 그때 다쳤어.
오이 봐. 이거 괜찮지?
우와.
어이, 이거 먹은 오이지.
이건 크다, 크다. 늙은 오이 됐다.
이거 먹는 사람 있어요?
먹어. 집에서는 먹어.
이거
와, 뒤에도 큰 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다리. 아유, 아유, 아유. 크다. 아, 오이 엄청 빨리 크네.
여기. 오, 오빠 조금만 따고 한 봉투에 됐어요. 오빠 조금만 따고 지금 이렇게 많아요, 많아요.
엄청 많아요.
먹는 사람 있나요? 여기 큰 거 있다.
야, 우와, 엄청 컸다, 오이.
이거 좀 노란색 있으면은 못 팔아요. <laughs> 우리 오이 이렇게 풀 좀 크고 오이 다 넘어지고 막.
아유, 어쩔 수 없어.
네, 우리는 오이 한 번 따 먹어요.
아유, 우리는 오이 한번 따고 말아야겠다.
이게 밭에서
우리 남편은 너무 느껴요.
느려요가 아니고 힘들어 안 돼. 오이하고는 안 맞아. 이거는 나하고 안 맞는 품종이야.
이거 좋은 거야.
괜찮네.
이렇게 괜찮아요. 와, 이렇게 오이 다 넘어졌어요.
우와, 이것도 다 따.
와, 받아요?
이것도 다 따야 돼. 밑에 거. 큰 거 다 따야 돼.
와, 무거워요.
차에 실어놓고 집에 가서 먹고 주변 사람들 나눠줘.
응. 친구 줘요?
친구도 줘.
친구 줄게요.
이것도 따.
하나, 둘,
옆에 것도 따.
셋.
옆에 큰 거는 다 따야 돼. 와, 이것도 좋다.
여기 많아요. 여기 오이 잘 될까봐.
와, 오이 여기는 잘 됐다.
응.
여기는 안 삐뚤어졌어. 이거 좋네. 이런 거 팔면 돼.
네. 여기 안 넘어지니까
여기 엄청 많네. 아우, 야. 받아야지.
이것도 따요.
따, 따.
오이 따기 쉬워요.
쉬워요.
<laughs> 그냥 이렇게. 와, 여기 예뻐요, 여보.
우와. 내가 이거 심냐고 따냐고 줄 하냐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거 팔려고 했는데, 우리는 오이 팔려고 했는데,
팔려고 했는데 팔 수 있을까?
여기 큰 게, 두 개.
노란 거 있다. 따야.
오이 팔아서 부자 될 거예요.
아이고, 부자가 아니라 병원비 더 나간다.
이렇게 오이 세워줘.
오이 묶어줘야 돼, 나중에.
자, 오늘 오이 이만큼만
그래, 여기까지 수확했습니다.
많이 수확했어요.
우와,
와, 네, 맛있게 먹을 거예요.
엄청 많이 수확했어요? 예. 무겁다. <laughs> 엄청 무거워. 자, 갑시다. 오늘 오이 수확 이만큼 했어요.
10kg 될 거예요.
어우, 야, 꽤 무겁다.
10kg 될까? 와, 고추 봐. 엄청 커요.
여기 왜 고추가 안 달렸어? 아, 이제 달리는구나.
청양잖아, 여기. 청양. 매운 고추.
아.